땅뚜의 주말.
여긴 어디?
민어도 선착장.
예, 여기는 민어도 선착장입니다. 선착장. 근데 왜 이러고 있냐고요? 바람이 너무 불어요. 완전 태풍급 바람이 불어요. 태풍급 바람.
어.
지금 제 음성이 잘 들어갈지도 모르겠어요. 어우, 날아갈 것 같아. 오늘 윈디를 보니까 어, 바람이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바람이 불어요. 지금 평상시면 여기 낚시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 낚시하는 분들도 한 명도 안 계세요.
많이 다니.
저는 지금 아침에 일어났는데 차가 덜썩덜썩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덜썩덜썩 거리나 봤더니 이게 바람 때문에 차가 바이킹 탄 것처럼 들썩들썩 거립니다. 평상시 보면 진짜 이 지역에 이 자리에 낚시하는 분들이 많은데 원투 낚시하시는 분들이 지금은 일도 없어요. 저기 물 빠지니까 똥섬 쪽으로 물 빠지니까 어, 물 캐러 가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셔요. 그 외에는 낚시하는 분들이 일도 없고 평상시에 이 도로도 여기가 꽉 차거든요. 근데 지금 거의 차가 비었어요. 승용차 몇 대랑 어, 저희처럼 캠핑카 몇 대. 바람이 저기 보이시나요? 갈매기? 갈매기가 앞으로 못 날아가요. 다들 힘들게 날아가요. 힘들게 날아가다가 다시 뒤로 백을 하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이번 주도 드론 낚시를 좀 하고 싶어 가지고 왔는데 원투 낚시 아니면 물 빠졌을 때 저 똥섬 들어가서 루어 낚시 좀 하려고 왔는데 토요일날 하루 종일 이렇게 바람이 부니까 아, 낚시 포기하고 바람이 안 타는 바람이 안 타는 저기 내륙으로 한번 가서 이번 주도 캠핑 위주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게 보니까 동해 쪽은 바람이 그렇게 많이 안 부는데 오늘 서해 전역이 이렇게 강풍이 불고 있네요. 어, 저기 한번 보세요. 갈매기들이 날아가지를 못해요, 앞으로. <laughs> 갈매기들이 날아가지를 못해. 갈매기 보이시죠? 못 날아가요, 못 날아가. 갈매기가 못 날아가. 자, 저희는 진짜 오늘 이번 주도 낚시는 포기하고 내륙으로 들어가서 좀 캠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모자 날아갈 뻔했어요. 자, 그러면 내륙으로 이동해서 다시 뵙겠습니다.
땅뚜의 주말.
자기야, 여기 어디? 칠 어, 오토캠핑장.
칠갑산 오토캠핑.
여기 칠갑산 오토캠핑장이에요. 아침에 저기 이원면에서 있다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어, 내륙으로 간다 해서 지금 칠갑산 오토캠핑장인데, 오다가 공주를 들렸어요. 공주를 들려서 노지를 들렸는데 습도가 너무 높고 너무 더워가지고 어쩔 수 없이 근처에, 여기는 청양의 칠갑산 오토캠핑장입니다. 여기는 카라반 사이트고요. 카라반 사이트, 이런 식으로 카라반 사이트가 있어요. 그리고 카라반 사이트의 장점이죠. 뒤에 보시면 어, 청수를 받는 곳, 오수를 버리는 곳이 있어요. 저는 지금 오수관을 연결해 가지고 오수관에 연결했고, 뒤에 조그만 테이블이 있네요. 칠갑산은 오토, 오토캠핑장은 원래 제가 주차하는 구역은 이 구역이에요. 여기다 주차를 하고 이쪽 데크를, 이쪽 데크를 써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문이 반대이기 때문에 차를 앞머리를, 운전석 머리를 일로 들어와야 되는데, 보다시피 청수하고 물 버리는 곳이 이쪽에 있잖아요. 꽁무니는 뒤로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관리소에서 허락을 해가지고 오늘 손님이 별로 없어가지고 어, 옆에 사이트에다 주차를 하고 저, 제 데크를 쓰는 겁니다. 이거는 나중에 한번 보완을 하신다고 하니까 음, 그때 가보면 알겠죠. A 사이트가 카라반 캠핑카 전용 사이트인데 뭐 텐트도 가능하다고 사이트에 나와 있네요. 보통 A 사이트 한 바퀴 빙 돌아보면 저기 보이는 왼쪽이 개수대고 오른쪽이 관리동, 화장실, 샤워실. 저쪽 앞쪽으로 가면 B 사이트, C 사이트가 있는데 텐트존, 텐트존이에요. 아, 지금 바람은 좀 불고 있어요. 여기는 중간에는 파쇄석 사이트잖아요. A 사이트인데 파쇄석 사이트가 돼 있어요. 자, 저기가 들어오는 입구고요. 들어오자마자 좌측으로는 관리동, 샤워실, 화장실 있고요. 여기가 개수대, 여기가 A 사이트 들어가는 입구, 여기는 주차장, 어린이 놀이터도 있고요. 저기 밑에가, 저기 밑에 보시면 계곡이 있어요. 계곡이 있는데 거기가 그 유명한 노지죠. 까치네 유원지 노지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안내도가 있죠.
들어오는 길에서 우측은 카라반 사이트, A구역 카라반 사이트고요. 여기가 C구역 족구장 운동시설 있고 쭉쭉 돼 있죠. B 사이트, A 사이트, B 사이트, C 사이트. 여기는 다 텐트, 텐트 쪽이네요.
네.
왜 이렇게 더워? 더위 먹었어요?
안녕.
이렇게 힘이 없어.
몰라요. 어, 이거 옛날에 시골에서 많이, 어, 어, 음, 냄새 나는 거.
사루비야. 사루비야. 이거 사루비야 아니, 아, 사루비야 아니, 맨드라미.
내 사람이 아니에요.
맨드라미.
맨드라미야?
어.
몰라요. 얘 냄새 엄청나요.
그 똥벌레? 여기 붙어, 방구벌레?
이게 똥벌레야? 어, 몰라.
<laughs> 이게 맨드라미잖아요.
아무튼. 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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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자, 여기 넓은 잔디밭이 있어가지고 아이들하고 와서, 예, 공놀이 하기도 좋을 것 같아.
바람 안 불고 덥지만 않으면은 배드민턴 쳐도 되겠는데.
음. 여기가 보면 여기 그림 그려져 있잖아. 무슨 족구장이나 배드민턴 칠 수 있는데 하는 것 같아. 저기 보이는 데가 C 사이트입니다.
네.
저기 캠핑하고 계시죠? 텐트로. 저기가 C 사이트입니다.
양.
칠갑산 오토 캠핑장은 청양군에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청양군에서. 성수기 때 지금 칠월달 이제 성수기니까 주말에 사만 원을 받아요. 사만 원을 받는데 아까 뭐 청양군 상품권? 삼천 원.
응, 천 원, 삼천 원.
삼천 원을 돌려줘요. 그 상품권으로 청양군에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 앞에 매점이 있는데 매점 가서 쓸 수 있나 모르겠네요. 거기는. 자, 산책하기 진짜 좋은 캠핑장입니다.
그래봤자 가격 차이 만 원밖에 차이 안 나는데.
그러니까 오늘 뭐 비 온다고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해가지고 안 오신 것 같기도 하고.
만 원이면, 만 원이면 맥주 두 캔 안 먹으면 돼.
그치?
그치?
전기 꽂고 에어컨 쓸 수 있는 게 어디예요?
그럼, 그치?
아.
음료수를 포기하는 거야.
<laughs> 근데 삼천 원 돌려줬어요. 그러면 얼마야? 삼천, 삼만 칠천 원.
네.
요즘 캠핑장이 삼만 칠천 원 캠핑장이 어딨어. 그치?
네.
최소 오만 원, 육만 원인데? 그쵸?
네.
저기 한번 까치네 유원지로 한번 가봅시다. 여기가 B 사이트입니다. B 사이트. 요 밑에가, 아, 이 왕림 휴게소 있죠? 여기 매점 하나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매점. 여기 화장실. B 사이트나 쓰시는 분들은 여기 화장실 쓰는 걸로 되어 있고요. 저기 앞에 식당이 있고 뭐 매점이 있네요.
여기가 노지인데
사람이 없다.
까치네 유원지래 가지고 어 이쪽은 노지 차를 몇 대 있네요. 근데 솔직한 말로 음, 저 밑에 물이 그렇게까지 깨끗해 보이지는 않아요. 근데 여름 되면 여기서 어, 물놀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때는 아마 지금 비가 한창 왕창 내리고 나서 좀 물이 많이 흘러야지 좀 깨끗할 것 같고요. 여기 식당 있죠? 광림 휴게소 매점도 있어요. 내려가 보자고요. 길 들어오면 되니까.
어, 여기밖에 없어? 다닐 데가? 길이? 들어오는 길이?
여기?
응.
아니요. 저기 다리, 저기 보면 다리 밑에 내려오는 길 또 있어요. 저 승용차들도 내려갔잖아요. 자, 물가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여기 바닥 노지는 저기 다리 옆에 보시면 내려오는 길이 있어요. 글로 내려오시면 될 것 같고. 물 상태 한번 봅시다. 아, 물색이 그렇게
어, 근데 물 속에 이끼가 너무 많다.
깨끗해 보이진 않아요.
응?
물놀이 안 해봐서.
물놀이는 무서워요.
왜요?
내가 콜라병이니까.
작년에 우리 문경 갔었잖아. 문경 거기
그건 튜브 탔잖아요.
튜브 끼면 되지.
자기 장난을 너무 잘 쳐서 안 할래요.
<laughs> 장난 너무 많이 쳐. 노지 캠핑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는 노지 캠핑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더,
별, 별 볼 일 없네. 여기 들어오니까. 올라가자. 아, 여긴 막혀 있는 거구나.
어, 그쵸.
못 올라가요. 다시 돌아가야 돼.
그치. 그냥 저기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보고, 여기 노지 캠핑 장소 보려고. 자, 여기 보시면 절벽을 따라서 노지 캠핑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보시다시피 차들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뱀 나올 것 같아. 그만 가자.
뱀?
응.
뱀이 나올까요?
네, 뱀 많아요.
저기가 끝이네요.
무서워요.
이렇게
이 칡넝쿨이야. 아닌가?
되게 노지 캠핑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닌가?
저기.
어, 더워요.
야, 근데 저 멋있지 않아? 절벽? 그쵸?
아니요, 하나도 안 멋있어요.
그래? 이건
문경이 더 멋있어요.
진남교반?
네.
진남반교인가? 진남교반인가?
어, 거기 한번 가자.
어디요?
문경 거기 계곡.
계곡? 가야지.
쌍, 쌍용 계곡 있는데, 그 위에
그러니까 이제 장마 끝나고,
장마 끝나고,
어, 계곡은 장마 때 위험해요.
네.
그치?
저기 매점 있고요. 다시 한번 보지만 근데 매점이 매일 운영하는 것 같아. 안 망하고. <laughs> 저번에 여기 온 지가 한 이 년 된 것 같은데 그때도 매점 했었는데 계속 하고 계시네요. 자, B사이트 샤워장, 취사장, 저 뒤에는 화장실이 있어요. B사이트입니다. 여기 두 팀 계시고, 여긴 또 주차장, 재활용장. 이게 B사이트 한 칸인데, 자기야 저 끝으로 한번 가봐. 보자.
뭐?
크기, 사이트 크기. 텐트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한 칠 미터?
텐트 엄청 크게 칠 수 있어. 일곱 판.
좀 넘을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한 칠 미터 정도 나올 것 같다. 이건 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나와 있으니까, 사이트. 칠 미터면 저는, 나는 모르겠어. 텐트를 안 쳐봐가지고 모르겠는데, 칠, 칠 미터 텐트면 큰 거겠지?
엄청 큰 거.
음. 자, 개수장, 취사장 한번 보여드릴까? 문이 잠겼어. <laughs> 취사장 문이, 문이 잠겼어. 그럼 이분들은 어디서 해?
몰라요.
저쪽 문은 열려있나? 남자 샤워장. 여기는 비밀번호가 있어요. 들어오시면 비밀번호 알려드리거든요. 여기 비밀번호를 치고 샤워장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화장실. 이, 이쪽도 잠겨있네? 다 잠겨있네? 개수대가, 개수대가 다 잠겨있어, 이거는.
이쪽 사이트는 사람이 없어서 그런 거야.
어, 이거는 저기 밑에도, 아니, 저기 밑에도 개수장이, 개수대가 있거든.
왜냐면 여기 열어놓으면 위에서 밑에서 사용할 수 있잖아.
그, 아, 그래서 그런가?
그 이쪽 사이트는 이쪽 거 쏘면 되고 왜 이쪽을 쓰든지.
어디에? 저 밑에, 밑에 써야 될 것 같은데? 아, 자, 여기 뭐, 청양군 마스코트인가요?
청양고추로 유명하잖아요.
그쵸? 가슴팍에 고추 달고 있네요. 아, 그런 고추가 아니라, 어, 청양고추요.
청양고추.
그런 고추가 아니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여기, 여기 그 유명하잖아.
도깨비다, 도깨비. 그치?
그게 아니 양이에요.
봐봐. 양이야? 도깨비 뿔 아니야, 저거?
아, 나 진짜 캐릭터 좀 잘 좀 보세요. 양이에요.
아, 양이야? 양이 왜 고추를 달고 있냐고. 가슴팍에. 그럼 수컷이야?
뭐가 됐든 간에 저기다 토끼에다가 놓고 고추 달라고 있어도 그것도 쟤네들이 여기 마크인가 보지 뭐.
아, 그럼 수,
아니면 여기서 지정해 놓은 마크라든지.
수컷이야?
<laughs> 점이, 음,
다른 데는, 다른 데는 비싸. 우리 저번에 갔을 때도 칠만 원.
그치.
여긴 시에서 운영하는 거기 때문에 싼 거예요.
청양군.
아니, 군이야?
음.
네, 미안해요.
자, 들어갑시다. 에어컨 바람 쐬러.
오, 시원한 바람. 오, 살 것 같아요.
에어컨 바람 쐬러 들어갑시다.
어, 사람 살려.
시원해?
아, 시원해.
에어컨 키니까 시원해?
이때도 빨리 들어와.
네.
땅뚜의 주말.
오늘 저녁은 목살구이입니다. 목살구이. 삼겹살은 이렇게 숯불에 할 때 기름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요. 저희들은 보통 나오면 목살을 구워 먹어요. 그렇다고 뭐 자주 구워 먹는 건 아니에요. 목살. 삼겹살보단 또 우리는 오겹살을 좋아하죠. 그쵸?
네.
오겹살. 여기는 캠핑장은 데크를 해가지고 어, 데크에서 화롯대를 못 펴요. 그래서 데크 밑에서만 화롯대를 피게 했더라고요. 그래서 상은 저기다 펴놓고 고기만 여기 재빠르게 구워서 가려고요. 덥네요. 고기 구워 먹는 건 좋은데 많이 더워. 근데요. 자, 맛있는 삼겹살이 왔습니다. 보이시나요? 목살, 와규, 와규. 자, 어제 이마트 가가지고 와규 시즈닝 된 걸 하나 샀어요. 소고기도 먹어야죠. 돼지고기만 먹어서 되겠어요? 소고기도 먹어야죠. 맛있어? 혼자 먹으니까? 자, 저희도 오늘 저녁이죠? 이번에 새로 산 테이블, 코베아 거 테이블입니다. 양쪽으로 오토 수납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딱 우리가 이 인이 쓰기엔 딱 좋은 것 같아요. 밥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것도 먹어야 되는데? 밥 하나만 데필 거 그랬나? 그치? 목살, 감자,
내일 아침까지 먹어.
몰려.
고기.
음, 맛있다, 맛있어. 자, 여러분, 와규입니다, 와규. 잘 익었나요? 아, 어. 소고기, 와규입니다.
선풍기 틀어줄게, 에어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 밥 다 먹고 샤워할 거야.
많이 하세요.
소고기야. 자, 와규 한입 하시죠.
건배.
뭐 마지막이야. 땅뚜의 주말.
오늘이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와, 새벽에 엄청 비가 많이 내렸어요. 거의 뭐 천둥 번개에다가 어, 아침에 저 창문으로 잠깐 봤는데 어닝이 저기 저기 힘을 못 받고 내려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우, 얼마나 비가 많이 왔는지. 지금은 조금 어, 조금 줄었어요. 아, 또 비가 오긴 오는데, 예. 아까 전 한 십 분 전만 해도 막 쏟아 부었거든요. 와, 청양에 지금 보니까 홍수주의보가, 예, 발효가 됐다고 하는데 지금은 그래도 비가 좀 많이 줄었어요. 자, 여기 밑에 계곡이 있다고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어우, 지금도 천둥번개 계속 쳐요. 한번 보고 올게요. 음. 와, 보이시나요? 순간적으로 물뿌리, 물이 늘어난 거. 여기가 계곡인데 어제 노지 캠핑 하셨던 분들, 아, 아야, 아마 이동했었어야 될 것 같아요. 밑에 물가 쪽에 승용차도 한 대 있었는데 그분도 아마 빼지 않았을까 싶네요. 진짜 비가 많이 내리면 진짜 정말 물가 짜고는 위험하죠. 아, 걷다 보니까 여기도, 여기가 C사이트인데요. 여기는 보시다시피 파쇄석이 아니라 자갈로 되어 있어요. 자갈. 자갈. 이게 자갈이 아무래도 파쇄석보다 물 빠지면 좋아요. 그죠? 여기는 파쇄석인데 사이트는, 네, 길은 파쇄석인데 사이트는 자갈로 되어 있어요. 자갈로. 자, 이제 저희는 옷도 샀고 밥도 먹고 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또 첫날은 민호도 선착장에서 바람으로 해가지고 거의 토요일날 도망 나오다시피 나와가지고 두 번째로 간 데가 공주죠?
바람. 네.
공주를 갔는데 습도와 더위 두 손 두 발 다 들어가지고요. 근처에 있는 어, 어디야? 칠보산 오토캠핑장, 어, 아, 칠갑산 오토캠핑장.
칠갑산.
예, 현장 접수해가지고 들어갔어요. 아, 다 좋은데 오늘 새벽부터 비가 그냥 무지막지 쏟아지면서 지금 여기 또 아산은 또 해 뜨고 하니까 또 습도가 쭉 올라가네요.
장대비가 그냥. 언제 왔냐? 네.
여하튼 이번 주는 좀 습도와의 전쟁이었어요. 자, 이번 주는 이렇게 보냈고 다음 주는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일기예보를 봐야겠죠. 낚시를 하고 싶은데 낚시를 하고 싶은데 하늘이 도와주질 않아요. 그쵸?
네.
자, 다음 주에는 꼭 낚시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자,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바이바이.
네.
네, 네, 안녕.
네. 네.